본 영상의 내용은 전 세계의 유명한 점술가 및 종교인 그리고 미래학자들의 예언을 모아 테마에 맞게 재편성하였습니다. 그리고 내용상의 번역에서의 오류 및 차이로 인해 해석이 잘못되어 있을 수 있음을 밝힙니다. 일본 어느 무녀의 무서운 이야기. 수호신께서 한 마을을 보여주셨는데 해가 뜨는 바닷가에서 깊은 곳에만 사는 머리에 긴 지느러미가 있는 물고기 7마리를 어부가 잡아가는 것을 보여주시고 그 후 해가 지고 뜬 다음 날에 모든 땅이 순차적으로 크게 흔들리고 산에서 큰 소리가 나면서 마치 분수처럼 하늘로 붉은 빛이 솟구치고 물처럼 흘러서 그 빛과 물에 지나간 자리는 모든 쓰러지고 불타는 것을 보았다. 그 다음 날에는 새벽 동쪽 바다로부터 흰 섬광이 나타나고 하늘에서 큰 나팔 소리가 울리자 집과 거리에는 수많은 짐승과 벌레들이 나타나서 뛰거나 빠른 속도로 산으로 가는 것을 보았는데 사람들은 아무도 보이지 않아 잠시 집안을 보니 모두 고통스러운 모습하고 쓰러져 있었고 그 중에 어린 아이 몇 명만이 쓰러진 부모를 흔들면서 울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리고 잠시 후에 거리와 건물 사이로 물이 밀려 들어와 점점 집의 지붕까지 차오르고 집안에서 보았던 부모를 흔들던 아이의 모습도 더 이상 보이지 않고 오직 지붕만이 보였다. 아침이 되고 집 근처에는 어두운 물 위로 쓰레기와 사람들의 등짝만이 떠다녔다. 그리고 하늘 위로 더 올라가서 보니 그곳은 일본이었고 대부분 물과 불에 휩싸이고 잠겨있는 것을 보았다. 정말 슬픔과 비참한 모습만을 보여주셨는데 수호신께 간절히 빌어 이들을 살려달라 하자 어둡지만 작고 밝은 빛이 나는 곳을 가리키며 그곳을 보라 하셔서 자세히 보니 수많은 빛이 움직이고 있었고 그곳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것을 보았다. 오직 그곳만이 유일하게 많은 사람들이 살아남을 것이라 하셨는데 그런데 수호신께서 그곳을 알리지 말라고 하셨다. 그러나 신께 간절히 부탁하여 후손에게 알려줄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였고 대신 평생을 아침마다 새 술을 올려서 모시겠다는 약조를 하여 지명을 글로 남기어 훗날 때가 오면 후손만이 볼 수 있도록 봉인해 놓았지만 내 후손의 모두가 살아남긴 힘들 것이다. 그러나 이틀 안에 그 높고 평화로운 신의 도시에 도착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을 명심하고 기억하길 바란다.
일본 어느 스님의 무서운 이야기. 이 지구에는 큰 변동이 있을 것이다. 축의 새로운 변화로 바다였던 곳이 바다 위로 올라와 큰 벽을 만들고 일부는 땅이 솟아 산맥처럼 될 것이다. 그로 인해 섬이었던 땅은 침몰하듯이 바다 아래로 가라앉을 것이며 땅의 모습이 변해도 너무 많이 변할 것이라 새 지도를 다시 그려야 할 정도일 것이다. 일본은 마치 배가 3등분 된 배처럼 좌초되듯이 크게 가라앉을 것이고 마지막 순간에 그마저도 다시 절반이 큰 쓰나미로 잠시 잠길 것인데 이때 살아남은 사람들은 20만 명만이 겨우 살아남을 것이라고 했다. 하지만 이마저도 한국의 도움으로 경우 살아남은 것이라고 했다. 한국 어느 무속인의 무서운 이야기. 중국이 조만간 한국에게 큰 실수를 하게 될 것이요. 그리고 그로 인해 한국에서는 중국 국적을 가진 이들의 재산을 모두 옛날처럼 회수하고 쫓아낼 일이 다시 일어날 것이구먼. 그런데 개들이 이상이여 중국으로 아무도 안 갈 거구먼. 가면 총 맞고 죽는 게 뻔하니 안 가려고 할 거여. 어찌어찌 한국에 있어도 굶어 죽거나 인간 대접도 못 받을 것이구먼. 근데 재미있는 것이 조만간 외놈들이 우리 땅에 어쩔 수 없이 많이 들어올 것이구먼. 그놈들도 불쌍하게 지들 땅이 사라져서 어디 갈 데도 없단께. 근디 우리는 가만 있는디 우리 땅에 들어온 갸들을 해코지하려다. 우리에게 또 큰 실수를 겨. 그 뒤에는 피바람이 불 것인디. 근디 그게 중국 야들만 불쌍하게 많이 죽을 것이구먼. 사방지편이 하나도 없단께. 불쌍여.